안녕하세요. 영탁이 딱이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영탁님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영탁님이 KBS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에 OST에 참여하며 또 한 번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번에 영탁님이 부른 곡은 명곡 알 수 없는 인생으로 특유의 감미로운 보이스와 깊은 감성이 돋보이는 곡입니다. KBS DRAMA 공식 SNS에 예고 영상이 공개되면서 팬들의 기대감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영상 속에서 영탁님은 무대 위에서 이야기하듯 감성적으로 노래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는데요. 드라마의 분위기를 한층 더 살리는 OST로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영탁님의 보이스는 부드러우면서도 힘이 넘쳐 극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팬들은 귀가 녹아내린다. 영탁님의 목소리로 이 곡을 듣다니 감동이다. 드라마가 더욱 빛날 것 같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탁님이 OST계의 황제로 불리는 이유는 그동안 다양한 작품에서 실력을 입증해왔기 때문인데요. 2005년 가문의 위기 OST를 시작으로 수많은 드라마와 애니메이션 OST에 참여하며 활약을 펼쳤습니다. 특히 검사내전의 물안개, 블루스, 꼰대 인턴의 꼰대라떼 등으로 드라마의 주제를 더욱 부각시키며 OST 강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2021년 OK 광자매 OST OK를 직접 작사 작곡하며 서울 드라마 어워즈 OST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2024년에는 효심이네 각자도생 OST 각자도생을 통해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자는 메시지를 전하며 감동을 선사했죠. 이번에 공개되는 알 수 없는 인생은 원곡의 감성을 살리면서도 영탁 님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한 곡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드라마의 분위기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며 감동을 배가시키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곡은 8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되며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에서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팬들은 영탁님의 OST는 언제나 최고다, 이 곡을 라이브로 듣고 싶다. 드라마 볼 이유가 생겼다. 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탁님의 멋진 음악 활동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탁님에 대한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